월세 인상과 관련된 상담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 월세 관련 분쟁을 겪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싸울 땐 싸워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상가 임차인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입니다. 바로 상가 월세 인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실제 진행됐던 사례와 함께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사례를 하나 소개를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간단하게 보니까 이 주인공이 임차인 K씨네요. 서울에서 요가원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건물주한테 운영 중에 월세 이십육 퍼센트를 올려달라고 요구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변호사님, 이분 월세 안 올려주면은 쫓겨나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의뢰인분 쫓겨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니 상황을 설명, 설명드릴게요. 임대차 계약이 만료가 되고 갱신하는 과정에서 건물주는 당연히 월세를 높여달라고 할 거고요. 세입자는 가급적이면 올려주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의뢰인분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는데 이분이 이천십팔 년 칠월에 처음 계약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 년 지나서 이천이십 년에 계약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건물주가 백구십팔만 원이던 월세를 이백오십만 원으로 올려달라고 합니다. 거의 이십육 퍼센트를 올려달라 했는데 인상하지 못하겠으면 나가라! 는 식으로 한 거죠. 의뢰인은 올려주기 어렵다. 버는 수입이 뻔한데 거기서 월세 떼고 나면 뭐가 남겠냐 하면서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건물주가 이십육 퍼센트 인상을 요구를 했잖아요. 저희가 배운 거를 기억해보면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못 올리겠다라고 제한을 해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을 하셨나요?
예, 방금 말씀하신 상가 월세 인상 오 퍼센트 제한선은 모든 상가 임대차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선 법리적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는 환산보증금이 서울시에 정해진 기준 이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법의 보호를 백 퍼센트 받을 수 있었고요. 의뢰인에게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임대료를 인상할 수 없다는 사실과 만약 이미 올려줘서 월세를 지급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법률상 원인 없이 지급한 것이어서 반환받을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알려드렸습니다. 건물주에게 이러한 이유로 임대료를 인상할 수 없다고 전략을 짜고 수행을 했는데 건물주 측에서는 인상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나가라. 우리는 계약기간 만료되면 건물을 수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임대 놓겠다. 직접 쓸 수도 있다. 라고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님 설명을 들으니까 법적으로는 상가 임대료 인상 시 오 퍼센트의 제한이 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사건처럼 건물주가 뭐 월세 안 올려준다고 해서 이런저런 이유로 나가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상가 계약갱신 요구권 주장할 수가 있을까요?
예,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십 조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임차인은 총 십 년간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건물주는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 법에서는 갱신이 거절될 수 있는 여덟 가지 사유를 기재해 놨는데 여기에 월세 안 올려주면 내보낼 수 없, 있다 이런 말은 없습니다. 재건축 같은 경우에도 엄격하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미리 고지를 했거나 안전사고 우려가 있어야 하는데 건물주가 주장하는 내용은 여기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건물주의 주장이 법적으로 타당성이 없어 보인다. 계약갱신을 주장하면서 적정 월세에 대해서 다투겠다고 통지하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건물주가 임차인을 내보내는 소송을 명도소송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이어 반대로 임차인이 나는 정당한 임차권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임대차 관계 존부 확인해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의뢰인도 이 소송을 통해 상가 임대차 계약이 갱신되었다는 점과 정당한 월세가 얼마인지 법원에 확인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월세 인상과 그냥 관련된 작은 다툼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소송까지 진행이 됐네요. 결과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조정 결정을 내렸는데요. 임차인 K씨는 월차임 약 일 퍼센트 인상된 금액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재계약이 된 것을 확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분은 변호사님 안 찾아오셨으면은 정말 큰일 나셨을 것 같아요. 건물주가 이제 월세 이십육 퍼센트 올려달라란 거 한 것도 다 물리치고 거의 인상이 되지 않은 채로 재계약까지 성공하신 것 같은데요. 변호사님, 저희 채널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K씨처럼 갑자기 건물주가 월세를 올려달라라고 하거나 나가라라고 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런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월세 인상과 관련된 상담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 월세 관련 분쟁을 겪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싸울 땐 싸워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많은 분들이 건물주의 심기 괜히 거스르게 했다가 더 상황이 피곤해진 것 아니냐, 나갈 때 권리금도 문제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면서 법적 조치를 안 취하시고 올려달라는 대로 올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임차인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월세를 요구한 건물주가 나갈 때는 왜 권리금에 왜 협조해 주겠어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월세를 합리적으로 올려달라고 할까요? 처음에 잘 대처하면 후속적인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월세 관련된 분쟁이 벌어졌을 때 임차인이 구제받을 수 있는 방안이 법적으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월세 인상에 상한도 있고 상한에 적용 못 받을지라도 합리적인 인상 액수를 벗어난 거면 못 올립니다. 그러니 법적인 도움을 반드시 받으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님 말씀처럼 월세 인상을 요구받았을 때는 무조건 참는 것만은 정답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다퉈야 될 때는 확실하게 권리를 주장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상가 변호사 닷컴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한 영상이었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